조선에서 최고 학부였던 숭실대학에서 공부하는 그 당시의 학도들은 참말 인격에 있어서 학식에 있어 조선의 지도자됨에 조금도 부끄러움이 없었다.
본래의 숭실은 온 국민이 우러르는 위대한 대학이었다. 한국 최초의 대학이라는 자부심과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자진폐교로 민족의 자존심을 지켜온 민족 독립운동의 민족대학이었다. 숭실은 전도 계몽활동과 농촌진흥운동, 과학기술교육에 앞장선 진정한 기독교 대학이었다. 또한 한국 근대음악의 선구, 일제시대 축구의 명문이었다.
좀 더 많은 자금을 얻을 수 있다면 공학과의 개설이 가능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근대적 진보가 결여된 이 땅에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공헌을 하게 될 것이다.
천구백오십사 년 서울에 재건된 숭실은 과학기술을 향한 숭실의 꿈을 서서히 이루어 나아가게 된다. 천구백육십칠 년 공과대학을 설립하고 우리나라 최초의 전자계산학과를 설치하여 숭실대학은 컴퓨터 대학이란 별명을 가지게 되었다. 국내 최초로 중소기업 대학원과 정보과학대를 설립하여 정보화, 세계화를 향해 노력하고 있다.
나는 숭실의 사명과 의무를 항상 가슴 깊이 기억합니다. 숭실이 장엄한 혼이 살아있는 한 세계와 더불어 발전하는 대학으로 계속 나갈 것입니다.
학생을 최우선으로 하는 교육. 숭실대학교는 대학의 특성화와 전문화를 통하여 학생이 만족하고 구성원이 자부심을 갖는 강한 대학이다. 숭실은 다양한 지원 정책과 입시 제도를 통하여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으며 탁월한 전문성을 지닌 각 분야 우수한 교수진을 채용하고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 개발을 위한 교육개발센터를 운영하여 대학의 새로운 교육 능력을 창조해 나아가고 있다.
국내외 다양하고 우수한 기업들과의 산학협력을 통한 실용적인 학문 연구, 공대 아이티대의 여덟 개 학과 공학교육 인증, 아이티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연구 지원과 경영대학 신설, 경영학 교육 인증 제도까지 세계 일류 대학을 향한 숭실의 성과는 숨가쁘게 진행되어 왔다. 우수한 시설을 자랑하는 최첨단 캠퍼스와 함께 미래를 향해 힘차게 도약하는 숭실의 모습. 그것은 인재 양성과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의 표현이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도약하기 위한 국제화, 해외 캠퍼스 건립 또한 숭실의 과업이자 지향점이다. 숭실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일, 이 학년 땐 원어민 교수에게, 그 이후엔 교환학생으로 외국에서 전공을 이수토록 하여 일찍이 국제적인 언어 감각과 선진 지식을 익힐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
또한 세계 명문대학과의
활발한 해외 교류와 더불어 다양한 국가와의 학술 교류, 문화 교류, 단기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추진하여 국제화 시대의 새로운 변화에 빠르게 발맞춰 세계 일류 대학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세계와 미래를 품에 안은 숭실인의 모습은 진취적인 글로벌 마인드로 세상에 도전하고 있다. 이 세상을 새로운 희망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 그것이 숭실인의 참다운 모습이며 주어진 사명이자 역할이다. 천구백구십칠 년 필리핀 사랑의 집짓기로 시작한 숭실의 박애교육은 매년 해외 봉사단을 구성, 해외 각지로 파견하여 뜨거운 인류애를 실천하고 있다. 또한 섬김의 리더십 등의 다양한 과목을 통해 인의를 배울 수 있는 강화된 교양 교육을 받으며 나눔의 생활 속에서 참된 봉사를 실천해 나가고 있다. 세상을 향한 나눔과 섬김, 숭실이 탐구하는 진리이며 참된 숭실의 모습이다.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힘차게 도약하는 숭실의 모습. 그것은 세계를 향한 숭실다움의 표현이다. 한국 최초의 대학이라는 자부심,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는 기독교 대학의 사명, 세계 일류 대학을 향한 도전, 숭실다움. 그것은 최초로서의 자부심이고 최고를 향한 자신감이다. 숭실대학교.